네, 안녕하세요. 채코제입니다. 여기는 이제 스위스의 베트마 알프라는 지역이고요. 사 일차 마지막 날입니다. 네, 제가 사 일 동안 진짜 곰곰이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지금 제가 이렇게 일반 신발을 신고 있는데 여기가 일반 신발을 신으면 발에 물이 다 들어와요. 한 십 분만 걸어도. 아, 신발을 살까 말까 진짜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근데 어, 돈도 돈인데 어, 안전을 위해서 사는 게 맞다고 판단되어서 오늘 어, 쇼핑을 좀 하고 하는 김에 여기 스위스 마트나 이런데 물가를 좀 보려고 예, 카메라를 켰습니다. Hello.
Hello, good morning.
<laughs> Morning. 저도 보니까 여기 신발이 있더라고요. 근데 가격은 잘 모르는데. Is this for men?
This is man and that's woman and children.
Yep. Okay. Shoes, everything is waterproof? Oh, really?
Waterproof, yes, yes, yes.
Okay. I need waterproof.
But if you want to try, you tell me.
Okay.
I would like to give you help.
Uh, okay, thank you.
All of them are waterproof.
아씨, 얼마지? 볼까? 이백육십 프랑. 이백육십 프랑이면 거의 한 삼십이, 삼만 원? 삼십오만 원? 이백이십구 프랑, 삼십만 원. 어? 얘는 백구십구면은 한 이십오, 육만 원? 제가 한국에서도 이런 waterproof 신발을 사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얼마 정도의 가격대가 적당한지를 잘 모르긴 하는데, 어, 일팔구, 일팔구, 일팔구. 이거 사야겠다. 이거 사야지, 이거 바로.
Grip, it's very good, yes, and it's waterproof, hundred percent.
아, great. Oh, really?
And inside is synthetic.
Okay.
Upstairs, you try.
Okay. 어, 괜찮은 것 같은데?
You can pay cash, yes. It's one eighty-nine. Thank you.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eight, nine.
Yeah.
Okay.
Exactly. It is one, right? One.
That's ten. Ten cents, yes.
Ten, okay. 이런 모자 되게 이쁘던데. 와, 이런 거는 막 삼백, 사백, 삼백, 한 오십만 원씩 하는구나, 모자가. 여기는 살짝 편집샵 같기도 하고, 보니까 노스페이스 유명한 거 이런 것들, 그리고 뭐 파타고니아 이런 브랜드들이 엄청 많네. 이게 뭐야, 팬티야? 팬티야 이거? 오만 원짜리 팬티네. 이런 잠바는 얼마지? 이게 좀 멋있는데. 어? 팔십만 원? 이야, 팔십만 원. 티셔츠는 한 십만 원, 십사만 원 정도 하네.
아, 티셔츠도 좀 욕심 나는데 사실 티셔츠는 너무 오바고 그냥 신발로 만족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방수도 방수인데 걸을 때 덜 미끌리네. 그런 게 있네. 어, 확실히 이렇게 내려갈 때 좀 편안하게 내려가는 것 같아요. 보자. 야, 이거는 뭐 팻말을 봐도 모르겠네 이거. 신발도 사는데 이 길 한번 가볼까? 이거 평소 같으면 엄두도 못 낼 길인데. 어, 오. 근데 진짜 물 하나도 안 들어온다. 지금 오히려 바지 쪽이 살짝 축축하긴 한데 어, 신발 쪽은 진짜 물 안 들어오네. 어, 여기 레스토랑 오픈한 것 같은데? Did you open? Close it. 아, okay.
Uh, English?
English, English.
Friday.
아, Friday gonna open. Okay. Bye bye.
Bye, thank you.
Thank you. 이 친구들은 겨울 스포츠를 이렇게 잘할 수밖에 없지. 이게 일상인데. 저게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거의 한 킥보드 정도 되지 않을까, 이 친구들한테는.
The, also we have a sausage. It's out of pork and cheese in it.
Mm-hmm. So a little spicy.
Right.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여기서 그럼 치즈랑 빵만 먹었지. 오, 오. 아, 치즈가 있네. 음. 소시지 안에 치즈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약간 물 같은 치즈인데 약간 끈적끈적하니 한국인들 되게 좋아할 맛. 약간 짠데 치즈가 되게 고급진 맛이에요. 음. 음. 소스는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머스타드 소스인데 좀 더 뻑뻑한 맛? 근데 이 스위스가 좀 약간 특이한 게 언어를 독일어도 쓰고 프랑스어도 쓰고 이태리어도 쓰고 좀 약간 많이 써요, 언어들을. 근데 스위스 자국 언어는 딱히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리고 저는 보통 한국에 있으니까 잘 몰랐는데 특히 유럽 쪽에는 원래 아메리카노라는 그런 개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에스프레소인데 이제 먹고 싶으면은 이 에스프레소에 제가 직접 이렇게 태워서 먹는 요렇게 시킵니다. 요즘에는 저는 제가 직접 만들어 먹어요. 음, 살짝 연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썰매 재밌겠다. <laughs> 너무 귀여워. 네. 총 합쳐서 한 이만 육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 좀 되는 것 같은데, 뭐 이 정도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스위스에서 커피가 한 육천 원, 밥이 한 이만 원 정도. 어, hello. <laughs> Hello, where from?
From Switzerland.
Ko- Korea.
Korea. Oh, it's not far away. Have you snow there also?
No, I'm tried yesterday Bettmerhorn.
Ah, Bettmerhorn.
Okay.
So goodbye.
Yeah, have a safe trip. Bye bye. <laughs> 아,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눈이 많은데 썰매는 한번 타야 되지 않나? 아까 보니까 저희 숙소 일 층에 썰매가 있더라고요. 이 층이 주인집인데 한번 물어보고 타도 될 것 같은데. 네, 소화도 시킬 겸 썰매를 한번. 그냥 여기는 집 앞이 다 썰매장이야 그냥. 안 가나 이거? 어, 이거 안 가나? Whoa, I'm gonna take a here.
Yeah.
Hello.
Hi.
Can I go first?
Yeah, please. I'm tired.
Whoa! Right, right, right. Yeah, too. On the slide.
I'm here. That's why I stopped.
If you want, go to.
어? 아, 다음번에는 스키나 snowboarding을 배워서 멋있게 그걸 타야 되겠어. 스위스의 마켓은 어떤지 한번 보러 왔는데 마켓 물가 저도 좀 궁금하거든요 사실. 스위스는 비싸다는 인식이 강하기 때문에 마켓을 좀 더 세심하게 다루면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삼겹살이 백칠십삼 그램에 한 육천 원, 칠천 원. 보통 소세지랑 이런 거를 좀 많이 먹더라고요, 스위스 사람들이. 소세지 두 개에 한 육천 원, 칠천 원. 아까 제가 식당에서 먹었던 거는 거의 소세지 한 개에 뭐 potato에서 거의 한 이만 원 정도 한 것 같은데, 거의 소세지 일곱 개 가격이 아까 식당 거기, 물론 potato가 있긴 하지만 어, 진짜 그만큼 인건비가 비싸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고. 완제품인데 이거는 고기 같아요. 고기. 완제품 고기는 만 사천 원.
작은 놈은 오천 원, 큰 놈은 한 칠천 원 정도. 전반적으로 완제품 이렇습니다. 스테이크 영 점 사이삼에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고, 전반적으로 이런 완제품 종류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비싼 느낌은 아닌데, 어, 집에서 뭐 스파게티, 피자 데워 먹는 거는 거의 뭐 한 육, 칠천 원에 끝나는 것 같은데요. 어, 빵도 지금 천사백 원. 요런 빵 같은 것도 지금 한 삼천 원 좀 넘고요. 빵 가격은 거의 비싼 것 같은데 조금 더 비싼가? 확실히 빵이 주식이다 보니까 빵 같은 제품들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렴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그 다음은 어, 파스타. 파스타는 확실히 싸네. 파스타는 어디 가나 싼 것 같아요. 근데 뭐 이태리도 그렇고 그리스도 그렇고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사이에서 파스타는 끝나는 것 같고. 네. 어, 이런 어, 우유. 확실히 우유는 우리나라가 비싸. 이런 우유는 일 점 오 리터인데도 삼천 원이 안 하네. 우유는 한국이 더 비싼 것 같아요. 네, 지금 전반적으로 한 바퀴 보면서 느끼는 점은 뭐냐면, 내가 요리를 할 줄 알면은 그렇게 막 비싸지 않다는 느낌은 들고요. 또 과일은 진짜 어딜 가나 쌌어. 유럽은. 우리나라가 과일이 좀 비쌌고, 뭐 토마토도 거의 뭐 킬로당 천 몇백 원씩 이렇게 하니까 거의 과일 채소는 우리나라보다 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어, 치약이 비싸네. 치약. 와, 치약이 칠십오 밀리리터에 만 원이네? 센소다인? 이게 좋은 거라서 그런가? 와, 씨, 나머지 치약들도 다 육천 원씩 하네? 칫솔도 거의 칫솔 하나에 육천 원, 칠천 원씩 하네요. 여기 치과 병원이 비싼가 보다. 어, 생필품은 조금 가격이 생각보다 있는 것 같은데? 휴지도 열두 롤에 만 천 원, 만 이천 원. 샤프란이랑 이런 빨래 세제도 보니까 좀 비싸네요, 우리나라보다. 먹는 거 말고 생필품에 대한 가격은 조금 더 확실하게 좀 차이가 좀 나는 느낌이 살짝 듭니다. 아, 맞다. 가장 중요한 술. 와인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이거 사 점 오. 아, 와인은 오천 원부터 오만 원까지 와인의 그 클래스에 따라 좀 다른 것 같고, 맥주는 얼마지? 맥주가 요 하나에 삼천 원, 오백 밀리리터. 여섯 개에 만 오천 원. 아, 여기 싼 것도 있네. 다섯 개에 한 육천 원. 이거 괜찮다. 텔? 알코올 맞지? 텔. 어, 사 점, 사 점 팔. 어, 이거 많이 본 맥주인데. 하나에 사천 원이네.
이 사슴고기인가? Is it pork or beef?
Hirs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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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g.
Hirsch von äh, aus Wald.
Hirsch.
Okay?
오케이. 약간 사슴 같은데 저거. 맥주. 그리고 여기 한 며칠 묵으면서 느끼는 건데 이런 게 다 가정집이거든요. 사람들이 가정집마다 가족들 이름 막 붙여놓고 애기들 이름 붙여놓고 되게 뭔가 여기는 가족적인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보통 이 층을 집으로 쓰고 일 층을 세놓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그래도 보면은 각각 집마다 본인만의 이렇게 트리, 보통 여기 이제 애기들 이름 붙여놓고 뭔가 아기자기하고 귀여워 애들. 사슴고기가 맛있을란가? 아. 삼 분, 전자레인지 사 분, 끓이는 거 오 분. 끓여 먹을까 그냥? 제가 태어나서 사슴고기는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이게 도대체 어떤 맛인지. 뼈가 있나? 뼈가 없으면 좋겠는데. 오, 일단 냄새 괜찮아. 냄새 괜찮아. 와, 비주얼 왜 이래? 냄새 너무 좋은데? 아, 살짝 사슴의 그 노린내가 나는 것 같기도 한데 즉석식품이라서 별로 솔직히 이렇게 기대는 안 했거든요. 근데 괜찮습니다. 밥 비벼 먹고 싶어요. 이게 밥 있나? 밥 있었던 것 같은데. 밥은 있는데 이게 밥이 아니라 쌀이라 가지고 이거는 일단 했어요. 음, 고기 엄청 부드러운데 살짝 짠맛이 있어요. 그래서 내 생각엔 여기에 밥을 좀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 밥 좀 넣어볼까? 오씨, 물, 물, 물. 약간 밥을 넣어서 짠맛을 빼놓고 사슴고기죽. 그냥 이렇게 생쌀을 넣어도 되지. 쌀이지. 야씨, 다 탔다. 이거 어떡하냐. 그냥 생쌀을 씹는 느낌인데? 모르겠다, 씨. 아, 쌀을 너무 많이 넣었어. 아, 적당히 해야 되는데. 씨, 욕심부려가지고 배고파가지고. 일단 밥만 안 딱딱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비주얼은 좀 약간 살짝 마른 거 말고는 썩 나쁘진 않은데.
음, 무슨 맛이지 이게? 뭐지 이게? 짜장밥인데 간장맛밖에 안 나는 짜장밥에 밥은 쌀이 덜 익었고 약간 양고기 냄새가 나는 그런 맛입니다. 김치 맛이 있으면 진짜 먹을 맛일 것 같은데 이건 좀 배가 많이 고플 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 그냥 나쁘지 않아요. 그냥 다만 두 번 다시 먹고 싶지 않을 뿐이지 나쁘진 않습니다. 음. 그 길이 안 열려가지고 정상을 못 가봐가지고 오늘은 케이블카를 타고 이제 정상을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뭐 그냥 타면 되나? 뭐 아무도 없는데? 으이샤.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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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저기 사람들 지금 스키 타고 있네 지금. 저 두 팀 내려온다 저기. 이 스키 강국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 이게. 맨날 이렇게 놀이기구 타듯이 타니까. 진짜 이렇게 막 올라가는 이 산 스케일이 진짜 미쳤다. 이거 고장나나 저거는? 오, 미친 올라가네 진짜. 와, 좀 무서운데? 무서울 정도로 암석인데? 샤. 이제 여기서 우리나라 겨울에 시즌원처럼 케이블카 타고 와서 여기 스키 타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 다. 그래도 뭔가 스위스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라면 좋아하는 거 알고 이렇게 준비해 주는 게 뭔가 좀 고맙다 그래야 되나? 아, thank you. 아, 냄새. 아, 라면 냄새. 물이 덜 따뜻해가지고 이게 아직 면이 다 익진 않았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먹는 맛이 있으니까 또. 아, 음, 완벽하다 진짜.
아, 네, 이렇게 일 박 이 일 동안 어, 스위스에 있는 베트마 알프에서 이렇게 신라면도 먹고 네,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무엇보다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 눈을 봐서 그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 아.